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PUA 고용 증빙 자료들을 계속해서 요청받고 있습니다. 어떤 서류가 인정이 되고 어떤 서류가 거부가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셔야지 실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서류 계속 업로드 하시면서 벌써부터 오버페이먼트 안내 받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실수를 했는지 제가 간단하게 리뷰하고요. 특히 이번에 업로드 하라는 내용 와서 1099만 업로드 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재업로드 요청을 한번 해보세요. 1099만 업로드 하시면 오버페이먼트 안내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유도 설명드릴게요. PUA 서류 그 날짜 포인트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PUA 클레임을 했던 그 시점, 시작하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그 날짜까지 그 전에 실업수당 받기 위한 자격이 되는지를 증빙할 수 있는 고용증빙 서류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2019년보다는 2020년도 서류가 더 중요해요. PUA는 반드시 자영업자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고용을 증빙하는 W2로 받던 분들도 수입이 충분하지 않아서 PUA를 받은 사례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도 어떻게 준비하시는 건지 다시 한번 리뷰해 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2020년 12월에 클레임을 시작해서 수당을 받았다고 하면은 2019년 1월부터 2020년 12월 사이에 모든 증빙이 될 수 있는 서류를 업로드 하시면 되고요. 2021년 2월부터 클레임을 해서 수당을 받았다 그러면 2020년 1월부터 2021년 2월까지 그 서류를 증빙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중요한 힌트가 있는 거예요. 가령 여러분들이 2020년 3월부터 실업수당을 받았다 그러면 2019년도 자료만 업로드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2020년 3월 실업수당을 받기 바로 직전, 즉 2020년 1분기죠. 1, 2, 3월달 이 서류를 준비하는 게 더 중요해요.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 기간이 있는데 2021년 1월 31일 이후에 PUA를 처음 신청하신 분들은 21일 내에 제출을 하셔야 되니까 3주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2021년 1월 31일 이전에 이미 PUA 클레임 하시고 혹은 2020년 12월 27일 이후에도 계속 수당을 받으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90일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안내를 받으신 분들 대부분은 2월 8일부터 시작해서 현재 2월 22일까지 받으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데드라인이. 그래서 그 안에만 준비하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서둘러서 실수하셔가지고 오버페이먼트 안내 받는 사례가 없도록 하셔야 돼요. 기존에는 More than one document를 제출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가 좀 바뀌었어요. At least, 최소 한 개를 document를 첨부해라 이 얘기예요. 그 얘기는 한 개 이상 할 수 있으면 해야 되는 거예요. 최대한 자영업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하시는데 섹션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자영업 혹은 W2 급여 받는 분들 고용 증빙 혹은 새로 self-employ, 즉 자영업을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던 중에 팬데믹 때문에 시작 못하신 분들 혹은 영향을 받으신 분 혹은 W2 급여로 어떤 job offer를 받아서 출근을 하려고 정해졌다가 그 job이 cancel되는 경우, 그런 경우죠. 기타 여기는 여러분들 거의 다 해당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2019년에 마지막으로 일을 하시고 2020년 1, 2, 3, 4월 달 이렇게 전혀 일하신 기록이 없고 다만 구직을 하셨던 분들이 계세요. 이 구직만 하셨다는 이유로 실업수당을 받을 수 없다라고 했어요. 분명히 이 규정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지도 않게 그냥 나는 직장 구하고 있었다, resume 보낸 거 이런 거 보냈을 경우에 disqualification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의하셔야 돼요. 자영업을 증빙하는 서류 리스트들이 쭉 이렇게 있어요. 먼저 State or Federal Employer Identification Number, 이거는 주로 이제 만약에 주정부에 고용주 넘버가 있는 분들은 IRS 이 서류도 갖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서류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원본을 카피해가지고 첨부하시고요. 두 번째 business license라고 되어 있죠. Business license는 맨 왼쪽 위에 각 시에서 받는 sales tax를 내기 위해서는 이런 서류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서류가 있는데 기타 어떤 장소가 따로 없이 그런 프리랜서처럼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령 뭐 부동산 브로커 분들 혹은 보험하시는 분들, 융자 하시는 분들, plumbing 하시는 분들, 기타 여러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 본인들이 갖고 있는 라이선스도 첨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드시 실업수당을 신청한 그 시점에서 valid한 라이센스가 필요한 거예요. 가령 여러분들이 2020년 3월부터 실업수당을 받았다면은 2020년 3월 실업수당 신청한 그 기간에는 이 날짜가 유효해야 되죠. 만일 business license가 팬데믹 이전인 날짜에 이미 expired 되고 더 이상 renew가 안 됐다. 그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2020년 3월부터 예를 들어 실업수당을 신청을 했는데 팬데믹이 터지고 나서 더 이상 너무 어려워서 유지하기 어렵다 해서 2020년 5월에 business license renew 해야 되는데 안 한 경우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PUA를 신청한 시점으로는 이게 valid 했기 때문에 그 차이점을 아시겠죠? Tax 보고한 자료인데 여기에는 정확하게 어떤 폼을 첨부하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가령 제일 흔한 지금 sales tax 보고하신 자영업자분들은 1040 tax 보고를 하셨단 말이에요. 어떤 걸 포함해서? Schedule C를 포함해서. 1040는 개인 소득 보고지만 뭐 corporation 없이 자영업 보고하시는 분들은 Schedule C를 많이 보고하셨어요. 혹은 Schedule C가 없다 하더라도 그 뒤 페이지 보면은 SE라고 그래갖고 self employment 관련돼서 가령 베이비시터 하신 분들도 Schedule C로 보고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전체 페이지가 나오는 서류를 다 업로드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Schedule C만 업로드 하면은요, 이거는 overpayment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Schedule C에는 CPA의 그 고유 세금 보고한 코드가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1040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사인하는 데까지는 여러분들의 CPA의 그 고유 tax 보고한 코드가 있습니다. 그걸 track을 할 수 있어서 반드시 Schedule C만 보고하시지 마시고 Schedule C가 있는 분들은 1040 앞에 페이지를 업로드 하시되 되도록이면 전체 페이지를 전부 다 업로드 하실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만약에 파일이 크면은 두 개로 나누시든지 불가피한 경우에는 1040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사인 한 데까지 하고 Schedule C 뒤로 최대한 업로드 할 수 있는 서류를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Schedule C가 아니고 1120, 뭐 S 코퍼레이션도 마찬가지고 C 코퍼레이션도 마찬가지고 법인으로밖에 세금 보고 자영업을 증빙할 수 없는 분들은 1120 서류를 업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Tax return 자료에 무엇을 첨부하라고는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 않지만 만약에 Schedule C가 없으면서 부부가 공동으로 세금 보고하시는 분들은 이 1120의 main page에 공동 부부의 이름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저는 제가 recommend 하는 거는 Articles of Incorporation에 보면은 그 주주가 몇 퍼센트 누가 지분이 되어 있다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부부가 같이 이름이 동시에 몇 퍼센트든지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이걸 같이 첨부하실 거를 권장해 드릴게요. 만약에 business name만 있고 개인 이름이 없는 서류일 수도 있죠. 만약에 1120가 기타 다른 서류가 그러면 주소, 비즈니스 주소가 매칭된다 그러면 문제가 없습니다. 되도록이면 비즈니스 라이선스 있는 분들은 그걸 추가로 첨부하실 거를 권장해 드려요. 비즈니스 영수증이나 인보이스 첨부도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서류가 좀 좋으냐면 sales transaction이 있는 분들 중에서 손님들한테 credit card로 payment 받는 분들은 이 월별로 credit card payment transaction report가 이렇게 있어요. 왼쪽 샘플처럼. 그걸 1, 2, 3월 달 거를 업로드 하실 거를 권장해 드려요. 혹은 sales tax report 하시는 분들도 sales tax를 이렇게 보고할 때 가운데 서류처럼 이런 서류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business address, business name, 그리고 owners 이름, 오너 이름이 없어도 주소가 매칭이 되기 때문에 그걸 같이 업로드 하실 거를 권장을 해드릴게요. 혹은 맨 오른쪽처럼 인보이스를 첨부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인보이스만 첨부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세금 보고한 자료도 같이 첨부하실 것을 제가 강력하게 권장을 해드려요. 만약에 2019년도는 아예 세금 보고 없었다. 그런데 2020년부터 일을 시작하다가 팬데믹을 맞으신 분들은 2020년도 Schedule C가 첨부된 세금 보고 자료를 첨부하시되 인보이스도 반드시 첨부를 하세요. 근데 인보이스가 뭐 30장이라고 그러면 30장을 다 첨부하실 필요는 없어요. 몇 개를 중요한 페이지만 또 업로드 하실 수는 있습니다. 1099도 자영업을 증빙할 수도 있어요. Schedule C 보고하시는 분들. 하지만 현재 지금 overpayment 상황 돌아가는 걸로 봤을 때는 1099는 메인 서류로 업로드 할 수 없고 보조 서류로밖에 업로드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고용을 증빙하라는 이 서류에는 1099 리스트가 없습니다. 이거 잘 주의하셔야 돼요. 자, 1099만 여러분들이 업로드 하실 경우에는 오버페이먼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버페이먼트 안내 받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원래부터 EDD 규정으로는 1099는 acceptance 할 수 있는 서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메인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세금 보고 자료를 첨부하시면서 보조 서류로 추가로 첨부하시는 게 괜찮아요. 하지만 세금 보고 자료 없이 이 1099 서류만 업로드 하시면 거의 대부분 오버페이먼트 안내 받으세요. 그래서 이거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타 어떤 세금 보고 자료 없이 이런 걸 증빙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죠. 기타 자영업을 증빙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서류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무슨 관공서에서 받은 거라든지 뭐 contract 계약서라든지 아니면 은행 statement도 있을 수 있죠. 그거는 반드시 자영업을 증빙할 수 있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자영업 수입이 입금된 기록이 나타나는 statement를 첨부를 하세요. 단 이 기준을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냐면은 2020년도 1월, 2월, 3월, 즉 1분기 서류의 기준을 맞추세요. 왜냐하면 PUA를 신청한 시점을 기준으로 서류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에이전트 하시는 분들처럼 일정하지 않은 수입이 있는 분들은 1, 2, 3월 달에 수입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분들은 2019년도 세금 보고한 자료를 첨부하고요. 라이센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수입이 없는 bank statement 업로드 해봐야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W2 급여 받는 직원들은 서류가 아주 간단합니다. 자, 1099 받는 분들은요, 이렇게 직원이라고 보지 마시고 self-employed, 즉 자영업으로 보세요. 왜냐하면 1099도 Schedule C로 세금 보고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W2 급여 받는 분들만 이렇게 간단한데 어떤 거가 있냐? Check stub이 있겠죠? Payroll 받으면은 그 단 하루도 괜찮습니다. 그 pay stub에 보면은 날짜가 정확하게 언젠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기준을 2020년 1분기 서류로 무조건 맞추세요. 2019년도 거 필요 없어요. Pay stub 받는 분들은. 뭐 earning statement, pay stub, 뭐 아니면 고용 취소 서류, 기타 여러 가지가 기준이 2020년 1분기 기준으로 맞추시면 되고요. W2 폼이 있는 분들은 2019년은 그냥 세금 보고 자료 첨부하시면 되고 기준이 항상 어떻게 된다 그랬죠? 2020년 1분기를 포커스 맞추세요. 그래서 W2를 2020년도에 단 하루라도 받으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반드시 pay stub을 업로드 같이 하세요. 예를 들어서 팬데믹의 영향을 받았는지 기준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020년도 W2만 업로드를 할 경우에도 overpayment 될 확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W2 그 서류만 가지고는 몇 분기인지를 볼 수가 없어요. 물론 EDD의 데이터가 잘 들어가 있으면 트랙이 되지만 간혹 가다가 분명히 W2임에도 불구하고 데이터가 안 나오는 분들이 있어서 실제로 PUA를 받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영업을 시작하려고 준비가 돼서 뭔가 진행하려다가 팬데믹의 영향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비즈니스 라이센스 받으신 거 있으면 업로드 하시고 또 federal이나 state에 고용주 아이디 번호 있으면 그것도 같이 서류 업로드 하시고요. Written business plan이니까 정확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진술서처럼 적는 게 아니고 명확하게 어떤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막 진행을 했고 어플리케이션을 냈고 실제로 비즈니스 라이센스도 없고 뭐 employee ID도 없지만 어플리케이션 제출한 게 있다 그러면 그런 서류들도 증빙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자영업을 위해서 뭔가 신청을 한 거니까 그런 영수증 받은 거 있죠. 정부에서 그런 letter들도 제가 볼 땐 증빙 서류를 쓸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장소를 위한 lease agreement 가능해요. 이건 sublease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리스 계약서가 있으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증빙 서류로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금 보고 자료 없고 또 2020년도에도 따로 세금 보고 할 자료가 없는 분들은요. 되도록이면 서류를 딱 한 개만 이렇게 하지 말고 proof 될 수 있는 서류는 최대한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W2나 1099으로 받기로 하고 일을 하시기로 하신 직원들도 계시죠. 그런데 출근도 하기 전에 고용이 취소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급여를 얼마를 받기로 했다든지 그런 고용 계약서가 있으면 그것도 첨부하시고요. 만약에 고용 계약서를 보통은 출근한 날짜에 또 적는 경우도 있어요. 혹은 job offer를 이메일로 받았다 그러면 그것도 프린트해서 같이 첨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고용 취소 서류예요. 언제 날짜부터 출근을 하기로 했지만 안타깝게도 팬데믹으로 인해서 고용이 취소됩니다 라고 고용주로부터 고용주 회사 정보 있는 거 있죠? 주소, 전화번호, 담당자 이름, 그리고 사인한 paper를 꼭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오퍼를 받은 적도 없고 고용 취소를 받은 적도 없이 다만 구직 중에 팬데믹 때문에 직장을 구할 수 없다. 이런 분들 문제 됩니다. 편지는 반드시 고용주의 사인이 있어야지 valid 되는 거예요. 그리고 EDD에서 거기에 contact 번호가 있는 대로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Job offer 서류라든지 혹은 고용 계약서라든지 혹은 고용 취소 서류라든지 모든 서류는 반드시 고용주의 사인이 있어야만이 이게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사인 없는 서류는 안 되고 여러분 스스로 그냥 막 적는 진술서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증빙 서류 업로드 관련해서 제가 굉장히 자세히 설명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너무 서둘러서 업로드를 하셨거나 아니면 동영상을 대충 보거나 댓글을 보지 않고 서류를 잘못 업로드해서 실제로 overpayment 발생된 사례가 계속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동영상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 그냥 건성으로 보셨다가는 정말 큰 실수 하시는 거예요. 이거 한번 overpayment 안내 받으면 물론 어필을 할 수 있는 기간은 줘요. 하지만 어필을 하고 이것도 받아들여주고 심사하고 hearing까지 가는데 6개월까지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overpayment department에서는 계속 payment 내라는 독촉 편지가 오고요. 계속 이자도 붙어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 문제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상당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잠도 못 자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이라도 실수해서 서류를 부족하게 올리신 분들은요, overpayment 안내 받기 전에 미리 EDD에 전화를 하셔서 새로 업로드 박스를 열어달라고 하세요. 실수를 잘못 올렸다고 하면은 지금은 굉장히 nice하게 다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렇지만 이게 이제 한 2, 3주 지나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요청을 하게 되면은요, 이분들도 업무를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우편으로 보내라든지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손을 쓰세요.
온라인으로 업로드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동영상 밑에 제가 주소를 하나 링크해 드릴 거예요. 거기로 모든 서류를 업로드를 하세요. 가령 한 개만 업로드를 잘못했다 그러면 뭐 세 개를 보내야 된다 이러면 나머지 두 개만 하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1, 2, 3, 세 개의 모든 document를 다시 보내세요. 왜냐하면 업무를 보는 사람들이 너무 일이 많기 때문에 어떤 서류는 왔다 안 왔다 그렇게 일일이 챙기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